육십오 번 보겠습니다. 다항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에프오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일단은 다항함수 에프엑스라고만 했기 때문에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차수 결정이에요. 차수 결정. 자, 차수 결정을 할 때는 최고차만 이제 생각을 하면 되는데, 자, 지금 가조건을 보면 무한대로 가는 식이죠. 보통 무한대로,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 차수 결정하는데 힌트를 주는 거죠. 지금 분모랑 분자 차수가 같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 그래야 이라는 극한값으로 존재를 하는 거니까. 그죠? 자, 그래서 분모의 차수. 자, 에프엑스의 전체 제곱. 자, 이놈의 차수를 조사해 보려고 해요. 자, 차수 결정할 때 팁을 주자면 에프엑스를 그냥 x의 n제곱이라고 두세요. 뭐 뒤에 더 있어도 얘들은 어, 더 이상 차수 결정하는 데는 영, 어, 영향을 못 미치는 거죠. 제일 큰 차수만 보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에프엑스제곱 계산하면 x의 n제곱의 제곱이죠. 그럼 어떻게 돼요? x의 이엔제곱이죠. 그러니까 얘는 몇? 이엔차예요. 이엔차. 자, 그 다음에 분자는요. f 합성 에프엑스죠. 자, 그러면 어, 얘는 어떻게 돼요? 에프엑스의 다시 n제곱이 되고 에프엑스가 x의 n제곱이었으니까 x의 n제곱의 n제곱. 그러면 지수 법칙에서 x의 n제곱이 되니까 자, 분자는 n제곱 차예요. 자, 근데 두 개가 같아야 된다고요. 그럼 n제곱과 이엔이 같으니까 자, n값이 이던가 또는 n값이 영이던가. 자, 차수기 때문에 어, n이 영이라는 거는 에프엑스가 상수라는 얘기거든요. 상수함수. 자, 근데 뭐 상수함수면 문제를 안 냈겠죠. 자, 근데 뭐 그렇게 해가지고 n이 이다 바로 가기는 좀 찝찝하잖아요. 그래서 요 나조건을 보고 금방 아닌 건 알 수가 있거든요. 만약에 이게 상수면 지금 x가 일로 가잖아요. 그럼 분모가 영으로 가죠. 그럼 영분의 상수니까 이게 극한값이 존재할 리가 없겠죠. 자, 그래서 n이 영일 수는 없다. 음, 지워주면 되는 거고요. 그러면 n은 이 차예요. 자, 그럼 이제 에프엑스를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라고 두고요. 자, 일단은 요 극한값이 이라는 걸 어쨌든 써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분자를 보면요. 어, 에프엑스의 x 자리에다 다시 에프엑스를 넣는 거니까. 자, 요거 보이나요? 여기 x 자리에 다시 fx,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의 제곱 더하기 b의 x 자리에 다시 fx 더하기 bx 플러스 c 더하기 c 이렇게 되겠죠. 이게 분자예요. 그죠? 그리고 분모도 볼까요? 분모. 분모는 에프엑스의 전체 제곱이죠. 그러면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의 전체 제곱인데 이거 어느 세월에 다 계산하겠어요. 그죠? 지금 무한대로 가니까 제일 높은 차수만 봐요. 여기서만 사 차가 나오죠. 그때 계수 뭐예요? 요거 했을 때 a제곱 x 네제곱 에다가 a 곱하니까 여기 최고차 계수는 a 세제곱이란 말이죠.
분모는요, a제곱의 엑스 네제곱이니까 최고차 계수가 a제곱이죠. 그래서 요 극한값은 그냥 a가 된다는 거 금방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아, 그럼 a값이 이라는 거네요. 그죠? 그래서 a값 이라는 거 구했습니다. 자, 그러면 에프엑스는 이제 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는 거고, 자, 요거는 이제 가조건에서 우리가 추가로 구한 거였고요. 이제 나조건에다가 어, 대입을 해주면 되겠죠. 어, 나에서 보면 일단은 분모가 영으로 가잖아요. 그러면 분자도 일 넣었을 때 영으로 가야겠죠. 즉 에프일이 영이라는 거예요. 자, 그럼 인수 정리에 의해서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갖는다는 얘기니까, 아, 에프엑스는 지금 최고차항 계수가 이인 이 차식인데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갖는다. 그럼 나머지 모르니까 엑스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인수를 두면 끝이겠네요. 자, 그럼 이제 얘가 삼이라는 걸 이용하기 위해서 에프엑스 자리에다 이제 방금 세운 식을 대입을 하는 거예요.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알파. 자, 분모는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x 플러스 일 이렇게 되죠. 자, 그럼 약분하고 일 넣어주면 이분의 이의 일 마이너스 알파. 약분하면 일 빼기 알파죠. 얘가 삼이라는 거예요. 따라서 알파는 얼마다? 마이너스 이가 된다. 자, 그러면 마이너스 이를 여기다가 대입하면 플러스 이가 되겠죠. 자, 그럼 에프엑스가 나온 거네요. 그죠? 그러면 마지막 에프오를 구하라고 했죠. 자, 이제 오를 대입하면 이 곱하기 사 곱하기 칠 이렇게 되니까 오십육이 정답이 되겠습니다.